제이십사 대 김대지 국세청장의 취임식이 지난 팔월 이십일일 세종시 국세청사에서 개최됐습니다. 국세청은 제이십사 대 김대지 국세청장의 취임식을 개최하고 국민이 진정으로 공감하고 신뢰하는 국세행정을 만들 것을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국민이 편안한 보다 나은 국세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새로운 변화와 도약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두 개의 맞닿은 연못이 서로 물을 대어주며 마르지 않는다는 이택상주의 자세로 조직 구성원 모두가 서로 마음을 터놓고 소통하면서 납세자와는 보다 긴밀히 협력해 나감으로써 국세행정의 새로운 도약과 변화를 만들어 나갑시다.
특히 납세 서비스를 국민의 눈높이에서 재설계하고 국세행정의 미래를 준비하는 내용의 이 대 추진 전략과 국민이 편안한 납세자 친화적 국세행정, 포용적 국세행정 전개, 공평한 국세행정 확립, 행복한 국세청 구현 등 국세행정 사 대 분야 중점 추진 과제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기를 독려했습니다. 한편 김대지 국세청장은 행정고시 삼십육 회로 공직에 입문해 부동산 거래관리과장, 징세과장을 비롯해 부산지방국세청장, 국세청 차장을 역임했습니다.